제주공항 추도입니다. 제주공항에서 저 포항 연결 때문에 가는 길인데
들리나?
들리겠죠. 아니 왜 켰냐면 내가 한마디 하려고. 그 삼 일날 오는 걸로 예약을 했어요. 오는 거 예약을 했는데 비행기 다이아가 빵꾸 났는지 뭐 날개가 휘어져가 안 되는지 뭐 똥짜발이가 고장 났다든지 이런 얘기도 이런 방구 없이 그냥 예약 취소, 다른 날로 바꿔라 그래가지고 그래 일정 하루 좀 땡겼지.
그 얘기하면 안 되지.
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는 뭐 이유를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설명 없이 그러니까 이 전문적인 그 에서 되겠어?
알겠어.
되겠어? 되겠냐고. 항마씨
씨 빼고 애들 본다고.
다 때려 빠불러. 고향은 추자도 제주도인데 이때까지 살면서 이 넘어가면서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던 거는 난생 처음이 난생 처음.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골 아프겠네 진짜. 이 안 돼, 안 돼. 그냥 여 섬에서 안 나가야 되겠어. 그리고 요 가방 봐봐, 가방. 배에서 추북가봐 이불. 추자씨, 이 되겠어? 되겠냐고.
배가 따뜻할 줄 몰랐어요.
확 뜨겁게 해줘 볼라 오늘만.
갑자기 얼굴 벌겋네요.
<laughs> 스키 박 잡네 안경에.
보호자와 함께 가십시오. Please accompany children the old and weak with guardian. 기대거나.
너무 핑크핑크한가 이거.
아, 잠깐만요. 아, 이번 잠깐만. 이거 이거 쓰레기 좀 빼드릴게요.
네.
잘하네, 우리 신랑. 살아있네.
여보세요. 네, 아주머니. 잘 지내시죠?
살아있네.
아, <laughs> 네. 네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갈 수가 없어서. 아, 여기 지금 갑자기 막 사람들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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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업하고 하면 된다. 이거 뭐, 야, 이건 여 여가 여가 허여가 내 안 있거든.
서. 응.
바지가 허리가 맞나?
이건 맞다.
이건 맞다. 맞다. 이건 단단하거든. 이거 안, 이거 맞다. 얘가 맞지. 좀 카드 허리띠에다
허리띠 입으면 돼요. 음, 음.
이게 통이 없어갖고 그냥.
음, 색깔 곱네. 시집 보내도 되겠네.
이게 숙성회의 진가다.
뭐,
야, 색깔 봐라. 혀가 이 살이 좀 갈라지는 거는 숙성이 좀 돼가 그런 거니까 이상한 거 아니다.
어? 어. 어디?
달짝지근하게 막 끝났다. 혀가 제시 무소 저 숙성에 물 수도 있겠나?
뭐, 못 먹으면 그만이지 뭐.
와, 혀가 봐봐봐라. 이쪽이 그거고 뱃살 쪽이고 저쪽이 등살 쪽이라.
이거 내 먹을 건데 맥주는.
됐나?
얘가 들이대고 하지 말라 했다.
맛있는지 맛없는지 얘기 좀 해줬어. 달싹한지 처지기는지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해.
음.
달싹한겨?
음, 살살 녹아요.
살살 녹아요.
연저.